안녕하세요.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 오늘은 일오강 오더 오브 카오스를 시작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팩부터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가빈법 프리즈록, 에볼더 엘리아스, 포톤 레오, 신용 아포칼립스, 어? 슈퍼레어 카드 첩자 마스터 한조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팩, 스플래시 캡처, 에볼드 플레우로스, 포톤 크러셔. 어이구, 두 개 넘겨졌네요. 빙의장착 다이크, 그리고 슈퍼레어 인젝터 기가멘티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팩, 인젝터의 구슬, 인젝터의 마감 젝트 칼리버, 포톤 크러셔, 신용 아포칼립스, 그리고 포톤 리저드가 나왔습니다. 네 번째 팩, 밸류어블 폼, 인젝터 아마이제, 별에게 소원을, 기갑 첩자 에어, 엑시즈 버스터. 마지막 다섯 번째 팩, 엑시즈 리플렉트, 테어퍼니, 샤크토퍼스, 연승 초렌, 마지막으로 오! 가가가 걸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슈퍼레어 카드가 많이 나왔네요. 슈퍼레어 카드가 무려 세 장. 일단은 첫 번째로 기가, 인젝, 인젝터 기가멘티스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곤충족의 효과 몬스터고 인젝터 카드군의 레벨 육 어둠 속성 몬스터죠. 뭐 그거 외엔 딱히. 그리고 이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첩자 마스터 한조. 아무래도 아까, 아까 좀 처음부터 계속 나오던 기가빈법이라든지 뭐 그런 쪽에서 나온 첩자 카드군의 카드 같죠? 역시 레벨 사의 전사적 몬스터 카드네요. 아무래도 이거 엑시즈 몬스터 카드들이 레벨 사의 전사적 몬스터를 한, 해서 엑시즈를 하는 카드다 보니까 어쨌든 첩자 마스터 한조고 효과는 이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법하고 관련된 것들 효과가 써있는 걸 보니까 아무래도 기가빈법이라는 함정 마법 카드들이랑 아무래도 호환이 되는 것 같죠? 여기서 있는 기가빈법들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금 전에 뽑은 가가가 거리입니다.
얘 말고도 가가가 매지션이었나? 어쨌든 걔도 있었는데 가가가 매지션, 가가가 걸 하니까 아무래도 블랙 매지션과 블랙 매지션 걸의 가가가 버전 뭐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얘도 둘 다 주인공이 쓰는 애들이기도 하고 뭐 그러니까 아무래도 가가가 카드군의 카드는 걔 츠쿠모 유마였나? 걔가 어쨌든 제가 그거 제목 이름이 생각이 안 나죠. 어쨌든 그쪽에 나오는 애 이름이었죠. 어쨌든 이렇게 오늘 나온 카드, 슈퍼레어 이상의 카드는 세 장. 그럼 이것으로 일, 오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